자, BT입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 찾는 거. 이거는 뭐 수능특강, 뭐 영어에 뭐 13강의 4번 문제죠. 4번 문제. 13강이 빈칸 추론. 옆에 이 14강도 빈칸 추론인 것 같던데. 자, 빈칸에 알맞는 말. 자, through the ups and down. up and down, 오르락 내리락 일종의 뭐 기복이죠. 기복. 우리 삶에 그것도 어디서 학교나 직장에서 우리 삶의 up and down을 통해, 즉 그런 기복을 통해 또는 그 기복 기간, 기복 내내 the assuring stability of 해서 뭐에? reassuring, reassure가 이제 안심시키다라는 소리죠. 안심시키다. 뭐에 안심시켜주는 그런 어떤 stability, 안정성, stability 이런 말들도 꼭 알고 있어야 돼요. 뭔가에 좀 안심을 시켜주는 그런 안정성이 stability에게 주어져. 그런 안정성이 can help us. 우리가 많은 걸 도와줄 수 있다는 것. Manage our mood and emotion. 우리의 어떤 기분, mood나 아니면 우리의 어떤 emotion, 감정을 manage하는 것, 관리하는 걸 help, 도와줄 수 있다는 거. 뭐 학교나 직장 생활하다 보면 뭐 기분 좋을 때도 있고 기분 나쁠 때도 있고 그런 up and down, 그런 기복 기간 내내 뭐의 reassuring ability, stability, 뭐의 그런 어떤 안심시켜주는 stability, 안정성이 우리가 이런 기분이나 감정을 조절하는 걸 도와줄 수 있다. 뭔지 여기 들어갈 말이 뭔지는 뒤에 조금 더 읽어보면 알겠죠. 자, when we engage in, when 뭐 할 때라는 접속사겠죠. 우리가 뭐 할 때, engage in 이런 말 어디 어디에 관여하다 이런 소리요. 우리가 뭐에 관여할 때, 그런 어떤 environment self-regulation, self-regulation 이런 말들, self-regulation, regulation을 control 같은 말이에요. 일종의 자기조절이라는 소리겠죠. 자기조절 또는 뭐 자기규제. 이런 환경적인 environmental한 어떤 자기조절에 우리가 관여할 때, 즉 이런 환경적인 자기조절을 할 때 우리가 rely on, 의존한다는 거, 뭐 우리 outside, 바깥에 있는 cue에 의존한다. cue가 뭐 실마리, 단서, 때로는 무슨 신호 이런 거죠. 뭐 하기 위해서 to maintain, maintain인 때는 뭐 유지하다 이런 소리겠죠. maintain도 주장하다는 뜻도 많이 쓰이고 유지하다는 뜻도 있고 그리고 또 뭘 보수하다, 수리하다 이런 뜻도 있죠. 보통은 주장하다 아니면 뭐 유지하다죠. 뭘 유지해? The kind of equilibrium. equilibrium 이런 말들도 당연히 중학교는 볼 수 없지만 고등학교 뭐 2학년 이상 되면 모의고사 있는데 자주 나와. 여기 밑에 있죠. equilibrium. 어떤 뭐 이 평형, 균형 이런 의미인데 그래서 여기는 마음으로 따지면 마음의 평정을 얘기하는 거. equilibrium, 뭐 균형 이런 의미로 보통 많이 쓰는 거지만 여기서는 어떤 마음의 평정, 즉 우리 안에 inside ourselves, 우리 내면의 그런 어떤 이 그런 부류의 어떤 평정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떤 평정? That 주격관계대명사 쓰고 선행사는 앞에 있는 equilibrium 이게 선행사겠죠. 뭐를 facilitate, 그 선행사가 equilibrium에서 3인칭 단수니까 여기도 단수동사. 주격관계 뒤에는 이런 주격관계대명사 뒤에는 앞에 선행사에 따라서 선행사가 단수면 단수동사, 복수면 복수동사죠. facilitate가 용이하게 하다, 뭐 촉진시켜주다, 쉽게 하다 이런 소리요. 용이하게 하다. 뭘? The pursuit of our goal. pursuit라는 말 추구라는 소리죠. 추구 또는 뭐 추자. 우리의 목표 추구를 좀 쉽게 해주는, 용이하게 해주는 우리 내면의 equilibrium, 마음의 평정 그런 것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 외부의 cue, 어떤 실마리나 단서, 신호 이런 것들에 우리가 의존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외적인 self-regulation, 자기조절에 관여한다는 거는. 그래서 이런 study of mid-level professional, professional 전문가죠. 어떤 중간 수준의 어떤 전문가들에 대한 어떤 연구에서 이 그레고리 로렌스라는 사람, 두 사람이 누군데, 동격 라틴 콤마에서 a professor of management at University of Michigan Flint. 미시건 대학교, 미시건 플린트 대학교의 뭐 경영학 교수라는 소리죠. 이 경영학 교수인 이 사람이 found 뭘 알아냈다고? that 접속사야. Incorporating personal items into their workspaces. Incorporate 이런 말, 포함하다 하는 incorporate, 포함하다. 또는 뭐 어떤 법인에 이런 거 설립하다 이런 뜻도 있죠. 여기 지금 incorporating부터 시작해서 incorporating personal items into their workspaces 여기까지 동명사구 전체가 다 주어죠. 그래서 자기 어떤 개인적 물건들, personal item을 어디다가 자기의 workspace, workspace 그러니까 작업 공간이 되겠죠. 자기 일하는 공간에, 작업 공간에 자기의 개인적인 물건들을 포함을 시키는 게 그들로 하여금 뭐 하는 걸 도와준다고? relieve에서 덜어주다, 안심시키다 이런 소리죠. 뭐 emotional exhaustion, exhaustion이 고갈, 소모 이런 소리인데, 즉 감정적 소모, 고갈, 뭐가 가져오는 brought 과거분사 앞에 있는 이 exhaustion 꾸며서 이런 stressful job, 이런 스트레스를 많이 주는 일에 의해서 가져와지는 그런 감정적 고갈을 좀 relieve, 완화시켜주는 걸 도와준다는 거죠. 자기 어떤 작업 공간에다가 자기 어떤 개인적인 물건들을 거기에 포함시키는 게 이런 스트레스를 받는 일로부터 가져와질 수 있는 emotional exhaustions, 이런 감정적인 고갈을 좀 완화시켜준다는 거. 무슨 소리인지 알겠죠? 특히 especially 어떤 직원들, whose 소유격 관대에서 그 직원들의 사무실 환경에 의해서 뭐뭐의 소유격 관계, 소유격이 성립되니까 의미가 성립되니까 이 소유격 관계 있어서 즉 사무실 환경이 did not afford, afford가 뭘 여유가 되다, 뭐 어떤 여유를 주다는데 그런 어떤 privacy, 사생활, 사무실 환경이, 사무실 세팅이, 사무실 환경이 그런 어떤 많은 사생활을 주지, 사생활을 afford, 좀 여유를 줄 수 없는 그런 공간에 있는 employees, 직원들, 이런 직원들, 그런 직원들이 뭐, 그런 직원들에게는 being able to personalize their work area. 자기들의 어떤 작업 공간을 개인화하는 거. personalize하는 게 이제 개인화하다는 소리죠. 개인화하는 것을 be able to 뭐뭐 할 수 있다는 것, 즉 자기의 어떤 작업 공간을 개인화할 수 있는 거. 이 말이 결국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자기 작업 공간에다가 personal items, 개인적인 물건들을 가져와서 일종의 개인화를 만들어주는 거. 그런 게 뭘로 그렇게 개인화를 만들어주는데, 이런 사진, 포스터나 아니면 comic strip, 만화책이나 아니면은 뭐 이런 머그잔 같은 거. 그런 것들을 갖고 와서 뭔가 자기의 work area, 자기의 어떤 작업 공간을 personalize, 개인화할 수 있다는 게 뭐 해준다는 거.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게 그래서 being able to personalize their work area, 여기까지 동명사구 전체가 다 주어죠. 그런 게 helped, 도와준다는 거야. 뭘? 그 사람들로 하여금 자기 자신의 어떤 공간을 carve out, carve가 새기다 도려낸다는 소리니까 자기만의 어떤 공간을 만들어내고 또 그 자기만의 공간에다가 개인적 의미를 inscribe 할 수 있고, inscribe 여기 새기다 하는 소리죠. 그 자기만의 의미를 또 새길 수가 있고 그러면서 뭐 할 수도 있다고. 이게 help 뒤에 목적어, 목적보 이렇게 동사원형처럼 carve out, inscribe, and 뒤에도 create 다 동사원형이 아니지. 뭐 and 뒤에 이게 만약에 뭐 to create, to 부정사가 이렇게 적혀 있다거나 그러면 틀린 거야. And나 but or 같으면 등위 접속사 앞뒤로는 문장 형태가 같아야 된다는 게 이렇게 긴 문장, 좀 복잡한 문장들을 통해서 찾아내고 아, 이거 여기 그래서 여기 뭐 create가 아니고 to create는 아니면 뭐 ing 붙어서 creating 적혀 있으면 틀렸구나 하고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 자, 어쨌든 그러면서 일종의 뭐를 만든다는 거야. A kind of sanctuary at work. Sanctuary란 말도 옆에 있던데 안식처라는 소리. 안식처, 피난처나 안식처 같은 의미야. 즉 직장에서 자기만의 안식처를 직장에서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자기 어떤 개인 물건들 사진이나 뭐 머그잔이나 이런 거 갖다 놓고 있음으로써 뭔가 자기만의 공간도 만들고 거기다가 개인적 의미도 뭔가 새기고 그러면서 일종의 안식처를 만든다는 거죠. 라고 로렌스랑 그의 어떤 co-author, 동료 어떤 저자가, 이 동료 작가들이 그렇게 write, 글을 썼다는 거. 그럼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 뭘까? 이런 학교나 직장에서의 그런 기복 내내 뭐의 안정성을, 뭐에 뭐 안정시켜주는, 안심시켜주는 그런 안정성이 사람들로 하여금 어떤 기분이나 emotion, 감정을 조절하는 걸 도와준다고 개인적 물건 어쩌고 갖다 놓는다는 말이 나왔으니까 뭐 unexpected encounter, encounter라는 말도 명사로서 만남이요. 즉 unexpected, 예상치 못한 그런 만남 이런 건 아니고 relaxing and calming music, 뭔가 이렇게 느긋하게 해주면서 좀 차분하게 만들어주는 음악 이런 것도 아니고 meaningful material object, material object라는 말이 어떤 물질적인 어떤 물건들, material 원래 object라는 해도 물건 이런 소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meaningful 어떤 의미가 있는 그런 어떤 이 material object. 이거 어떤 의미 있는 어떤 물건. 여기 지금 이 들어갈 말로 의미 있는 meaningful, 이제 의미 있는, 의미심장한 이런 소리잖아. 그러니까 의미 있는 어떤 물질적인 어떤 물건들 이런 것들의 reassuring ability, stability, 뭔가 이렇게 안심시켜주는 어떤 안정성. 왜 자기가 맨날 그렇게 집에서 보고 있던 아니면 자기만의 물건이 자기한테 줄 수 있는 stability, 안정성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의미 있는 또 아무 어떤 물건이 아니고 자기가 그걸 보면 마음이 편해진다거나 조금 뭐 기분이 좀 가라앉는다거나 그런 어떤 의미 있는 material object, 어떤 물질적인 물건들의 reassuring stability, 뭔가 안심시켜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왜? 아까 저기 있는 것처럼 뭐 사람들이 직장이나 아니면 학교에서 뭔가 어떤 기분이나 감정을 조절하는 걸 도와준다는 소리. 3번이 답이겠죠. 4번째는 keep things neat and organized. 이것도 keep 목적어, 목적 보어로 형용사하는 오형식이요. 어떤 물건들을 neat하고 깔끔하고 organized, 정돈된, organized. 정돈되게 유지하다 하는 거. 뭐 물건을 깔끔하고 뭐 정돈되게 유지한다 이런 거 좋긴 하지만 이건 지금 이 의미는 아니죠. 개인적인 물건을 가져와서 그 공간을 개인화 만드는 거. 그런 얘기하는 거니까. 밑에는 personal information leak, leak가 명사로 쓰면 누출이라는 소리, 새는 거. 그래서 개인적인 정보 누출을 preventing 하는 거. prevent가 막다, 예방하다. 개인적 정보 유출을 막는 게 뭐 이런 걸 도와준다. 그런 건 아니고, 뭔가 의미 있는 meaningful한 그런 물질적인 물체들. 아까 본 것처럼 뭐 포스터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사진이 될 수도 있고, 머그잔이 될 수도 있고, 이런 개인적으로 meaningful한 그런 material object를 자기 어떤 그 공간에, 작업 공간에 포함시키는 게 이렇게 사람이 무드랑 그리고 emotion, 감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뭐 그래서 자기들 책상 위에다가 막 머그잔부터 시작해서 아기자기하게 그렇게 갖고 노는 사람들 많잖아. 또 그런 게 자기만의 공간을 좀 자기만의 sanctuary, 어떤 안식처나 피난처로 만들어줄 수 있다. 이 말도 충분히 이해가 되죠. 물론 뭐 철저하게 어떤 프라이버시, 사생활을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환경에서 일을 하면 이런 걱정할 필요가 없죠. 그렇지 않고 다른 어떤 많은 사람들 속에서 막 자기 어떤 사생활이 보호가 되지 않는 그런 어떤 환경 속에서 있는 사람들이 특히 이렇게 개인적인 물건을 가져와서 자기 어떤 작업 공간을 좀 personalize, 개인화시켜주는 게 큰 도움이 된다는 거죠. 자, 이런 문제 충분히 풀 수 있어요. 답은 3번이겠죠? 열공하라고.